작업 인원들은 현장에 도착하면 장주의 형태와 작업 여건을 감안하여 작업 현장 주변의 위해 요소를 사전에 제거하고 개인 안전 장구 및 공기구를 점검하여 안전 작업을 위한 준비를 철저히 합니다. 또한 작업 내용을 설명하고 각 개인별 임무를 부여합니다. 바켓에 탑승할 주상 작업자는 고무 소매와 고무 장갑을 착용합니다. 바켓을 이동하여 전선 카바와 애자 카바, dead end 카바를 사용하여 충전부를 방어합니다. 지상 작업자는 에프알피 master pole을 전주의 완금 하부 이십 센티미터 지점에 고정시킵니다. 주상 작업자는 에프알피 Support pole을 master pole에 취부합니다. 가공지선을 이설합니다. 주상 작업자는 에프알피 horizon bar를 master pole에 조립한 후 wire holder와 insulator holder, insulator expansion을 부설합니다. C상에 고무 bracket를 설치한 후 전선을 이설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A와 B상도 작업을 반복합니다. 전선 이설이 끝나면 에프알피 master pole을 위로 들어올립니다. 전선 이설이 끝나면 완금을 철거합니다. 하단 이설 또한 같은 방법으로 작업을 반복합니다. 전주에 전주 카바를 씌워 상단부를 방호한 후 전주가 전선에 닿지 않게 조심해서 철거한 후 신전주를 세웁니다. 전선 복구는 전선 이설 순서에 역순으로 복구하도록 합니다. 주상 작업자는 A상에 고무 bracket를 설치한 후 dead end 카바를 철거하고 전선을 복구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B와 C상도 작업을 반복합니다. 상단 복구 또한 같은 방법으로 작업을 반복합니다.
작업자는 가지지 장치를 상단 완금으로 이동시킨 후 가공지선을 복구합니다. 지상 작업자는 가지지 장치를 작업권 밖으로 이동한 후 해체합니다. 주상 작업자는 전선 카바와 애자 카바, dead end 카바를 철거합니다. 배전 사령실에 작업 완료를 통보하며 현장 정리를 철저히 합니다.